아이고야, 아이들 손을 빌려서.
엄마는 왜 안 까요?
엄마는 아까 다 깠지. 엄마 까고 이제 불 떼러 가야 된다, 엄마는 지금.
까야지. 저는 나중에 떼고 지금 같이 도와주시면 돼요.
응. 응.
저만 이렇게 언제까지 일일까 노예처럼 일해요.
<laughs> 무슨 노예처럼 일을 해. 어?
엄마는 혼자 안 하잖아요.
엄마는, 엄마 이거 다 깠다, 봐.
그래도 해야지.
아까 저 작은 바가지 한 개 깠지?
그래도 해야지.
엄마 이제 불 떼고 나서 자야지. 알았지?
아!
엄마가 있으니까 아이들이 투덜투덜 됩니다. 어제는 엄마 벌 본다고 갔다 오니까 야무지게 잘 까놨더만 오늘은 투덜투덜 됩니다. 그래도 땅콩 완성! <laughs> 다들 좋은 하루 되세요. 안녕. 감사합니다.